이 탱크를 보시면 다 알고 계시겠지만 먼저 어, 오링 확인을 해야겠죠. 만약 요크 밸브라면. 그리고 이 hand wheel을 어, 열고 닫아서 hand wheel의 작동 유무를 확인을 합니다. 꼭 여러분들이 탱크를 사용하시기 전에 이 탱크 안에 과연 어떤 성분의 기체가 들어가 있는지 아, 가스 분석을 꼭 하시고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탱크랑 저희 장비를 결합을 해볼게요. 저는 보통 이런 준비 자세가 이 탱크의 밸브가 제 오른쪽으로 만들어 두고 비씨를 결합을 합니다. 자, 보시는 것처럼 이 비씨 스트랩이 탱크 밴드가 두 개가 있죠. 차례대로 넣으시면 되는데 좌우 상하를 꼭 잘 맞춰 주셔야겠죠. 그래서 좌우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이 비씨디의 이런 손잡이나 아니면 중간 라인을 이 밸브랑 일직선으로 만들어 주시면 좋고, 높낮이 같은 경우에는 음, 여러분들이 취향이 있으시겠지만 저희 트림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얼굴을 들지 못하면 트림 자세 연습이 안 돼요. 그리고 diving도 상당히 불편하겠죠. 그래서 너무 내리시는 것보단 충분히 올려주시면 좋습니다. 자, 그럼 이게 뒤에서 보시면은 깔끔하게 스트랩이 정리가 됐죠. 여기 보이시면 이 버클이 있지 않습니까? 이 버클이 저는 이 센터가 아니고 좌나 우쪽으로 해서 한쪽으로 치우치게 하는 걸 좋아해요. 이유는 보트나 바닥에 눕혀놨을 때 이렇게 데미지를 조금 더 최소화할 수가 있겠죠. 그리고 제 이 버클을 보면 이렇게 짝짝이로 돼 있어요. 이유는 이쪽에 아까 설명해드린 대로 trim weight pocket이 탱크 밴드에 결합이 돼 있죠. 밸런스 때문에 한쪽은 위쪽 좌측, 그리고 또 하나는 밑쪽 우측으로 해서 이게 사선으로 밸런스를 잡을 수 있게 부착을 시켜놨어요. 자, BCD 결합이 완료가 됐으면 아, 우리 호흡기 레귤레이터를 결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지금 롱 호스 시스템이기 때문에 롱 호스 이 단계 바닥에 떨어지면 안 좋잖아요. 그래서 오른쪽 D링에 먼저 체결을 해놓고 시작을 합니다. 자, 여기 보이시면 저희 롱 호스를 저희가 오십 포트에다가 결합을 했어요. 이 호스 라우팅을 위해서. 근데 이걸 그대로 수직으로 조립, 조립을 하면 탱크에 닿아서 호스가 많이 꺾여요. 그래서 일 단계 부분을 약간의 이런 비대칭을 줘서 호스의 라우팅이 아주 스무스하게 꺾임을 최소화하게 조립을 해주시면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면서 음, 부착시켜야 되는 장비들을 결속을 시켜주시면 좋겠습니다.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좀 정리를 하면서 할게요.
롱 호스 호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 미터 호스를 쓰잖아요. 그래서 걸어 놓으실 수도, 그냥 걸어 놓으실 수도 있지만 이렇게 꽈배기를 <laughs> 만들어서 깔끔하게 바닥에 호스가 끌리지 않게 결속을 시켜 놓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리고 왼쪽에 있는 이 인플레이터 호스를 우리 인플레이터 뭉치에 결속을 시켜주시면 됩니다. 이런 고무줄 액세서리들이 있어요. 왜 이렇게 고무줄 통과 안 하면 루프가 생겨서 걸림이나 더 많은 저항이 생길 수가 있겠죠. 그리고 암놈, 순놈 결합할 때 스무스하게 문제없이 체결이 되는지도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왼쪽 숄더 한, 어, 하네스에 있는 고무링에 인플레이터 뭉치를 통과시켜서 저희가 항상 적절한 위치에 인플레이터를 위치시킬 수 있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우리 왼쪽에 게이지, 왼쪽 스트랩 힙 D링에 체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제 저희가 할 건 이제 플로우 체크라 그래요. 플로우 체크는 기체를 실제 공급을 줘서 이 모든 장비의 기능이 정상 작동이 되는지 확인하는 절차입니다. 이 단계의 퍼지를 살짝 누르면서 이 게이지, 이 앞쪽에 유리나 플라스틱이 안전한 쪽으로 향하게 한 후에 밸브를 아주 스무스하게 열어주시면 좋겠습니다. 밸브를 완벽하게 다 열고요. 게이지를 확인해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압력이 충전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마찬가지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오면서 한 단계씩 점검을 해주시면 좋습니다. 자, 같이 한번 해볼게요. 먼저 저희 백업 호스가 있네요. Backup regulator purge도 좋지만 실제 호흡을 해보시는 것도 좋겠죠. 자, 이제 롱 호스 같은 방법으로 점검을 해주시면 되겠죠. 그리고 왼쪽으로 와서 저 인플레이터 뭉치, 자, 이때는 끝까지 주입을 한번 해보세요. 그래서 우리 이 덤프 밸브가 오케이 잘 터지는지, 그리고 혹시나 덤프 밸브가 튀어나가지는 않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좋겠죠. 배출을 할 때 deflate 버튼도 눌러보시고 왼쪽에 위치한 덤프 밸브도 작동을 시켜보시면 좋습니다. 그리고 오랄 인플레이션으로 마지막 점검을 마무리 해주시면 좋겠죠. 저희가 이렇게 장비 조립을 다 하고요. 혹시 밥을 먹거나 아니면 조금 휴식을 취하고 올 때 같은 경우에는 어, 또 깔끔하게 정리해서 눕혀놓는 절차가 있습니다. 제 취향입니다. 먼저 어, 밸브를 잠가요. 그리고 가스는 굳이 빼지 않습니다. 그냥 플로우를 준 상태에서 어, 이런 버클들이랑 crotch strap이 땅에 닿으면 덜그럭거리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가체결을 먼저 해줍니다.
그리고 어, backup regulator에 있는 이 번지 코드를 우리 스쿠터링이죠? 스쿠터링이 결합해서 일 단계에다가 걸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아까 보여드린 대로 우리 롱 호스는 깔끔하게 롤이 돼 있어서 바닥에 끌리거나 어, 어디 탱크에 씹히거나 하지 않겠죠. 그리고 세워놓는 게 아니고 항상 여러분들이 장비를 보고 있지 않으실 때는 안전한 이런 지점에다가 탱크를 눕혀서 한쪽으로 기울여 주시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상당히 깔끔하게 저희가 장비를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.